시편 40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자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셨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5절에 보니까 내가 누구도 주와 견줄 자가 없나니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도 정말 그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증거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그 은혜가 너무 많아서 다 헤아릴 수가 없다. 그냥 헤아리는 것을 그냥 멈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것이 40절 2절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기가 막히다. 어떻게 그 타이밍과 그 시간과 그런 모든 것들이 기가 막힐 정도로 정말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은 그런 시간 없으세요? 기가 막힐 타이밍에 야, 어떻게 기가 막힐 그 시간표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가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가시는 그 기가 막힐 타이밍이 여러분에게는 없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기가 막힐 그 타이밍에 역사해 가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기가 막힐 타이밍이 언제 있느냐? 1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만이 그 기가 막힐 타이밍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요, 그 기가 막힐 타이밍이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는 것이죠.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만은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을요? 그 기가 막힐 타이밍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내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나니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 여러분 그랬잖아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잘 되면 성령의 인도, 안 되면 성령의 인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내 인생 전체를 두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우리 성도들을 견인해 가시는 그것을 여러분 우리의 평생을 두고 인도해 가시고 역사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어떻게 하시느냐? 기가 막힐 타이밍으로 하신다는 것이죠. 근데 그걸 누가 아느냐? 기도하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기가 막힐 타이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개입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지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찾느냐? 기도로 찾는 겁니다. 기도로 여러분이 그 기가 막힐 타이밍을 찾는 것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은 기다리고 기다렸다. 내가 먼저 앞서 나가지 않았다. 하나님 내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기다리고 기다린 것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 여러분, 이 새벽 시간을 여러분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귀 기울이시며 거기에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삶 가운데 그러한 은혜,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시편 40편 4절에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그렇죠? 여러분이 정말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친 자를 여러분 이렇게 돌아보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교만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서 교만하다는 말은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 필요 없어. 내 인생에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셔도 돼. 상관없어. 하나님이 나는 기가 막힐 타이밍 필요 없어. 그냥 내 인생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 그거 맞춰서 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 사람을 교만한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여호와를 의지합니까? 안 합니다. 그러나 지난번에 우리 시편 말씀 봤잖아요. 시편 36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도 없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침상에서는 거짓을 꾸미고, 그죠? 시달린다는 겁니다. 그것을 거부할 수 없을 만큼 그 흑암이요, 막 틈탄다는 겁니다. 괴로운 거죠. 여러분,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 교만한 자다. 이렇게 됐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요, 거의 밤중에 시달리는 겁니다. 밤에 그렇게 시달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교만하고 거짓에 있는 자를 성도가 어떻게 하냐, 그 사람들과 좀 멀리해라, 이 말인 겁니다. 그 사람들하고 어떻게 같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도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저렇게 하는 게 옳지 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많은 응답들을 놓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행하시는 기적과 우리를 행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서 어떤 누구와도 주와 견줄 자가 없나니 내가 널리 알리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가 없다라고 할 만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정말 기적으로, 정말 주의 생각으로 어떤 누구도 견줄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이 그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어떤 사람만 피하면 되냐? 어떤 사람만 피하면 되냐? 주를 의지하지 아니한 사람, 나는 주님이 필요 없습니다. 그 교만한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그렇죠? 그 사람들이 거의 밤마다 그렇게 시달릴 겁니다. 여러분 시편 36편에 그렇게 얘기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멀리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손을 개입하시는 그 은혜를 주시는 여러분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6절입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들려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이 예배하는 이 시간이요, 여러분의 귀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들려주시는 시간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그죠? 7절입니다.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뭘 즐겼다? 주의 뜻을 행하기를 즐겼다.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어떻게 즐길 뿐만 아니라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9절입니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니 여호와여 내가 입술을 닫지 아니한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너무 기뻐가지고 나의 심중에 있다 보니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다 보니까 의의 기쁜 소식, 여러분 그게 뭐겠어요? 예수가 그리스도시구나. 여러분 마음속에 굳건하게 있는 반석처럼 있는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하는 그것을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였다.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다. 내가 주의 진리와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요즘에 감추지 않습니다. 뭘 감추지 않냐? 내 속에 있는 것을 감추지 않습니다. 다 드러냅니다. 다 드러냅니다. 싫은 거면 싫은 거, 좋은 거면 좋은 거 다 드러냅니다. 왜? 상대방이 내가 숨기면 잘 모른다는 거예요. 다 드러냅니다. 이건 다 드러내는데 뭐요? 의의 기쁜 소식을 말하는 것은요, 딱 안 하는 거 있죠. 의의 기쁜 소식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딱 그것은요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9절 10절에 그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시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그것이 되면 됩니다. 그죠? 내가 숨기지 아니하였다. 내가 다 드러냈다. 뭘요? 의의 기쁜 소식을. 예수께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심을, 선지자가 되심을, 제사장 되심을 어떻게 해요? 숨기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오늘 그 믿음의 역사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의와 내 뜻을 드러내기는 원하지만 그 의의 기쁜 소식을 드러내거나 숨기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우리의 의로 삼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나의 주가 되심을, 나의 주인이 되심을, 나의 왕이 되심이, 나의 선지자가 되심이, 나의 제사장이 되심이 하나님 누리는 이 시간 되도록 성령을 역사해 주옵시고 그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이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